GT만의 용도로 높아지고 길어진 차체만큼이나 승차감 또한 부드러워져 대중적인 모습이다. 다만 그 코너에서의 쏠림은 편안한 승차감을 얻은 만큼 내줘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다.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시속 100km에서 브레이크 성능은 세단보다 많이 밀리는 듯한 느낌이다. 차체가 길어지고 무거워진 만큼 브레이크 용량도 늘어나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다. 급 차선 변경을 여러 번 시도하자 차체의 뒷부분 흔들림이 심해져 중심을 잃지 않을까 싶으면 자세 제어 장치가 순간 개입되며 차체를 순식간에 바로 잡아버린다. BMW만의 퍼포먼스를 완전히 탈피하면서까지 이 차만의 용도를 최대한 발휘한 차가 아닌가 싶다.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현재 완성차 브랜드별 디젤 승용차의 소음은 디젤차답지 않은 디젤 엔진으로 정숙성이 많이 높아졌다. BMW 2. 0 디젤 모델의 아쉬운 점이다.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과 주행 중 하체로 유입되는 소음이 타사 디젤 모델에 비해 정숙성이 약간 떨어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다. 이 차의 복합연비는 리터당 16. 2km.
BMW Blue Performance BMW Blue Performance 기술이 적용되어 곧 시행될 EU6 배기가스 기준을 이미 충족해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그램 km로 높은 효율성은 무시 못할 부분이다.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이밖에 auto start stop 기능과 에코프로 모드를 포함한 Driving Experience Control, Driving Experience Control, 브레이크 에너지 재생 시스템, Brake Energy Regeneration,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등 기술들이 집약됐다. 국내에는 일반과 럭셔리 두 가지 모델이 출시되며 가격은 각각 5,430만원, 6,050만원, VAT 포함이다. 해피 ABTV 리포트. 코. 케야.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TV리포트, 카리포트, 임재범기자 BMW 코리아에서 판매되는 라인업이 엄청나다. 모델별 사양별 모두 나누면 95개 라업, 6월 7일 현재를 갖추고 있다. BMW 라이업에서 준중형에 속하는 새 시리즈는 이번에 출시를 앞둔 새 시리즈 GT, 그란 투리스모의 일반형과 럭셔리형 두 개 모델을 포함해 총 15개 라인업을 갖고 있다. 여기에 추가로 5개에서 6개 모델이 출시를 기다리고 있다. 사용 용도와 스타일에 따라 입맛대로 고를 수 있다는 얘기다.
지난 2013 서울모터쇼를 통해 아시아 최초로 공개되었던 새 시리즈 GT는 사전 예약을 거쳐 오는 7월 1일 판매가 시작될 예정이다. 5 시리즈 GT의 크기에 부담이 됐다면 새 시리즈 GT가 적당한 사이즈가 아닌가 싶다. BMW가 만들어왔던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차가 5 시리즈에 이어 새 시리즈에도 그 맥락을 개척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특유의 역동적인 디자인과 스타일리시한 쿠페 라인, 투어링 모델의 실용성이 접목됐다. 세단의 디자인뿐만 아니라 넓은 실내 공간, 각종 편의 기능들을 통한 실용성까지 모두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GT만의 장점은 넓은 실내 공간이다. 세단보다 휠베이스가 110mm가 긴 2920mm다. 이로 인해 뒷자리 무릎 공간이 72mm나 늘어나 장시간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어 보인다. 트렁크 용량은 520리터로 새 시리즈 중에 제일 넓다. 2열 시트를 접으면 320d 투어링보다 100리터가 넓은 최대 1600리터까지 늘어난다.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BMW 320d GT 시승. 임재범기자. 대략 10여 분간 짧고 굵게 인천시 영종도에서 12km를 시승했다. 장거리 고속 투어에 적당하게 핸들링 반응은 길어졌다.
쉽게 말해 직선 도로를 우선시하는 만큼 핸들 반응이 늦다. 발진력을 비롯해 가속감도 늘어진다. BMW 라인업의 184마력을 발휘하는 2.0리터 트윈 파워 터보 디젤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지만 변속 자체가 고속 투어를 위한 세팅이란 느낌을 받았다.